발전을 위한 한국적 접근의 일 강 어저께 한국의 발전이라는 것은 국제 협력을 통한 발전이었다. 그리고 국제 협력을 통한 발전이 있게 해준 국제 환경은 자유주의 국제 질서가 제공해 주었다. 그리고 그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구축한 것은 주로 미국이 주도를 해서 서유럽 제국들이 공동 참여자가 되고 거기에 일본과 한국도 가세를 해서 이러한 농촌을 착취하지 않고도 발전할 수 있는 외자를 도입을 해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발전 모델이 한국에서 만들어졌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제 그러한 한국의 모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더 이야기를 전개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피피티에 보면 이 개척자와 추종자, pioneer와 팔로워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가 열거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 근대화라는 것을 개념 정의하는 것 중에 한 방법이, 역사적으로 하는 개념 정의하는 방법이, 처음 근대화가 시작된 것은 영국의 산업혁명과 프랑스의 대혁명, 정치혁명, 민주주의 혁명이죠. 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고, 어, 영국과 프랑스가 이런 근대혁명을 일으키자마자 그 이하의 다른 나라들은 어, 영국과 프랑스보다 뒤떨어진 나라가 돼버렸다 이거죠. 그래서 어, 개발의 에, 갭, 어, 격차가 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로부터 뒤떨어진 어, 나라들은 이제 영국과 프랑스와의 갭을 메꾸고 어, 동등한 나라로 되기 위해서 근대화의 노력을 인위적으로 어, 박차를 가하게 된다. 이것이 이제 어, 영국과 프랑스의 혁명 이후에 이 전 세계적인 근대화의 역사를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개척한 나라는 영국과 프랑스였고, 그 이후에 그것을 추종했던 나라가 독일, 일본이었고, 그래서 십구 세기 말이 되면 독일, 일본도 근대적인 나라로 이제 변신을 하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 나라들이 전 세계를 다 식민화하고, 어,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서 식민화, 식민지가 됐고, 어, 이 차, 그, 이렇게 이제 전 세계의 근대적인 힘으로 전 세계를 석권하던 나라들이 자기네들끼리 전쟁이 일어나서, 어, 어저께 말씀을 드렸지만, 어, 서로 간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고 전쟁하는 그 시대였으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그때 국제 질서를, 어, 표현했던 우리나라의 그 신채호라는, 어, 사학자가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역사는 아와 피아의 투쟁이다. 이렇게 <laughs> 개념 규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아와 피와의 투쟁이니까 국제협력이라는 건 없다는 거죠. 어. 힘이 있는 자가 없는 자를 쳐들어가고 없는 자는 어떻게든지 그걸 막아내야 되고 이, 이런 투쟁의 역사다라는 것이 이제 그 양반이 삼십육 년에 죽었으니까 천구백삼십육 년. 그리고 그 양반이 그러한 역사관을 피력한 게 이제 그 무정부주의 선언 뭐 이런 거 할 때가 이십 년대 중반 이때거든요. 그러니까 어, 서로 간에 투쟁하던 그 국제 정치가 현실화돼 있던 그 시대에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그런 이제 역사관을 가지고 어, 이, 저, 우리나라가 이제 국제 협력에 의해서 발전하는 과정에다가 뒤집어 씌우면은 이것은 뭐 종속으로 가는 길이고, 어, 주체성을 잃은, 어, 행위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에, 우리가 지금 와서 보면 그 신채호 선생이 활동했던 그 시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전하고 나서 미국이 새로이 구축한 자유주의 국제질서 시대가 또 새로운 시대가 또 나타났고, 이렇게 각 시대별로 다른, 어, 국제 환경이 있다는 거를 이제, 음, 우리가 구별을 해서, 어, 인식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마치, 마치 이제 독립운동을 했던 분이 했던 말은 만고의 진리다라는 식으로 아무 시대나 다 적응할, 적용하려고 하는, 그렇다고 해서 신채호 선생의 그런 활동을 우리가 어, 가치가 없다든가 뭐 폄훼한다든가 그럴 필요는 없죠. 그, 그 시대로서는 그 양반은 어, 대단한, 어, 기여를 하신 분이라고 우리는 인정을 하면 되는 거고, 다만 지금 시대에 그, 그러한 역사관은, 어, 적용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거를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자유주의 국제질서가 마-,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어, 그 새로운 환경에서 국제협력을 통한 발전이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한 게 한국과 대만이고, 어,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어, 두 나라가 이제 또 다른 제삼 세계 개발도상국들에게는 또 모델이 된 거죠. 한국과 대만처럼 우리도 국제협력을 통한 발전을 하는 게, 에, 국제, 에, 선진국과 대립하고 막 반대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어, 좋은 이-, 일이다. 양쪽 모두에게. 어, 이런 이제 인식이 퍼지면서 한국과 대만이, 특히 한국이, 에, 이십 세기 후반기 이후로는 발전의 모델로 된 거죠. 네, 거기에 이제 최근에 중국이 와, 나타나가지고 딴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자꾸 이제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이야기를 저, 진행을 하면 영국의 산업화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시간에 enclosure movement를 얘기했는데, 그 영국의 시골에 이제 큰 토지를 갖고 있는 전통적인 토지 귀족들을 젠트리라 그러죠. 이 젠트리 계급이 이 자기 땅에 있는 어, 경작 농민들을 쫓아내버리고 어, 그것을 자기가 직접 어, 양농장으로 만들든지 그렇지 않으면 농업자본가에게 장기 리스를 줬습니다. 그러면 농업자본가가 그 땅을 장기 리스를 받아서 거기에다가 자기가 투자를 해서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농업 노동자들을 임금을 주고 사서 어, 이 농사를 지어서 그 상품을 뭐 양모면 양모를 어, 시장에다 내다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고 그 현금을 가지고 이제 또 지대를 지불하고 이런 자본주의 농장이 시작이 됩니다. 영국에서 처음으로. 어, 그렇게 해서 소위 그 전통적인 토지귀족이라는 젠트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은 땅을 장기 리스를 해주는 어, 계급으로 그대로 남아있고 그, 그 사람들로부터 땅을 리스받은 농업자본가가 어, 자본주의 시대를 여는 거죠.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또 도시에는 도시의 자본가들이 있고. 그래서 막스의 그 도식적인 역사관처럼 이 지주, 그 feudal, 뭡니까, 봉건적인 지주 계급이 없어지고 자본가가 나타나서 자본가가 자본주의 시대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그 봉건적인 계급 중에 젠트리 계급은 그대로 남아있고 거기에 자본가들이 또 이제 나타나서 자본을, 기업을 일으키는데, 그러면 이 젠트리 계급이 뭐를 했느냐? 청교도 혁명 이후에 이 사람들이 의회 의원들이 다 된 거예요. 지역구에서 한 명씩 뽑으면 그 지역의 대부분의 땅을 가지고 있는 젠트리의 아들들이 선출이 돼서 의회에 가서 그 사람들이 의원이 돼서 이제 왕권을 견제하거나 이제 명예혁명 이후는 아예 의회가 정부를 운영을 하죠. 그래서 정치, 통치는 젠트리 계급이 하고 시장에서의 기업 활동은 신흥 부르주아 계급이 하는 이런 시스템이 영국에서 오랫동안 십구 세기 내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그 젠트리 계급이 없어지고 부르주아가 대체하는 게 아니라 젠트리와 부르주아가 연합 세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자면 젠트리는 오랫동안 전통적인 토지 계급으로, 계급으로 내려온 가문 출신이기 때문에 통치의 노하우를 전수를 받았죠, 집안에서. 그러니까 분업이 되는 거죠.
이 사-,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통치는 전통적인 토지 귀족 중에 일부 한 계급, 살아남은 계급인 젠트리가 맡아서 하고, 어, 기업을 일으키는 기능은 새-, 새로 나온 부르주아 계급이 하고, 기능적으로 분화가 돼서 이게 진행이 되면서 영국이 이 정치, 경제 양쪽으로 아주 효율적인, 어, 그러한 국가가 돼서 저-, 정부 운영도 효율적으로, 기업도 효율적이고, 또 새로운 이노베이션이 막 계속 일어나면서 영국이 전 세계를 휩쓰는 초강대국이 된 거죠. 어, 그래서 이 막스가 이야기하는 부르주아 지배라는 것은 이 전통적인 토지 계급을 대체하고 부르주아가 지배한다는, 어, 그러한 것은 그, 그 사람의 개념, 관념 속에만 있었던 거고, 실제로 역사는 그렇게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게 <laughs> 원래 실제 역사는 항상 여러 가지 개념이 뒤섞여서 일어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의 그러한 근대화가 가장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이 나가면서 이제 이 세계 역사를 주도를 하게 되는 그런 모델을 보여준 거죠. 거기에 비해서 이제 독일은 이제 이 카이저 계급, 아, 카이저라는 왕 밑에 융커 계급이라는 그 전통적인 토지 계급, 귀족이 또 그대로 그 사람들이 통치에 관여를 해서, 어, 그 군국주의적인 그러한, 어, 국가 운영을 해나갔고, 일본은 사무라이들이 그렇게. 한국은 그 해, 해, 어, 건국하자마자 농지개혁법을 통과시키고 곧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면서 전통적인 토지계급이 해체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뭐 이 정치는 전통적인 토지계급이 맞고 이 저 시장 경제는 부르주아 계급이 맞고 이런 분업이 되질 않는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처음부터 토지 귀족이 없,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이 부르주아들이 이 부르주아들은 영국의 경우에 십구 세기까지 부르주아들은 시장에서의 돈 버는 활동에 너무 바빠서 자기네들이 직접 의회에 나간다는 생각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제 우리가 영국하고 비교해 보면 우리나라는 아, 계급 구조적으로 어, 산업화를 하면서 부르주아들은 일어나는데 전통적인 토지 계급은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상당히 그 약화된 거예요. 지배 계급이. 안정적으로 지-, 통치를 할 수 있는 계급 능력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족한 부분을 국가가 대체를 해가지고 그걸 메꾸는 그러한 시스템이 된 겁니다. 이 비슷한 우리하고 비슷한 그런 경우가 프랑스가, 어, 프랑스 대혁명 때 귀족들을 갖다가 다 처단을 하거나 처단당하기 싫은 귀족들은 해외로 다 도망을 갔잖아요. 에미그레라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영국, 프랑스가 영국과 같은 그런 젠트리 계급이 <laughs> 없어가지고 프랑스 정치가 항상 불안정한 거예요. 불안정한 거예요. 근데 부르주아는 어, 통치를 해본 집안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나라의 이런 그 막 이 통, 처음에 건국 세력을 막 함부로 훼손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막 나오는 이유는 정말 우리나라의 그 건국 세력들이 막 부도덕하고 막 그 밑에 계급들을 갖다가 착취를 하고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약해서 그런 거예요. 약해서. 그 처음에 건국했을 당시에 있었던 호남의 지주 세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계속 있었으면은 어, 그 사람들이 그 상당히 그 강력한 힘으로 이렇게 지배를 했었을 텐데 그 사람들이 없어지고 나니까 아무나 함부로 나와서 막 그 역사를 훼손하고 해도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통솔할 수 있는 어, 말하자면 계급이 없는 거죠. 지배 계급이. 어떻게 보면 지배 계급이 없는 사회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순간순간 뭐 어떤 기업, 큰 기업이 있고 어떤 정권을 잡은 세력이 있을 뿐이지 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쭉 일관성 있게 내려오는 지배계급은 우리나라는 없어진 사회다. 아주 그래서 어, 독특한 그런 사회고 어, 어떻게 보면 굉장한 자유가 어, 주어져 있는 난동에 <laughs> 가까운 자유가 어, 어, 허용되는 그런 사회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막 강고한 지배 세력이 있는데 이 그것을 그 학생 운동 세력이 막 가열찬 투쟁으로 그걸 무너뜨렸다. 그게 아니고 원래부터 지배계급이 허약했기 때문에 아주 어, 초보적인 정도의 저항에도 어, 정권이 바뀌고 그랬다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처음에는 저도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연구를 쭉 해보니까 <laughs> 결론적으로 우리나라는 지배계급이 굉장히 약한 사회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어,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지배력, 지배계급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초자, 초기에 에, 한미 관계라는 게 잘 이렇게 제도화돼 있고 어, 이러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이 발전을 해와가지고 오늘날은 한국이 이 삼만 불이 넘는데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일곱 번째 국가로 등장을 했고, 웅크타드 육십사 년 설립 후에 처음으로 선진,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카테고리가 바뀌는 나라가 될 정도로 뭐, 뭐 어떤, 어, 모두들이 입이 딱 벌어지는 그러한 이제 성과를 냈, 냈죠. 게다가 이제 보면 뭐 농업, 경공업, 중공업, 아이티 산업 할 거 없이 전 산업 분야가 다, 어, 다 갖춰져 있고, 그리고 또 성장과 분, 분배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굉장히 모범적으로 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이 그 그래프가, 아, 존스톤이라는 그 사람이 이 만든 그래프인데, 이걸 보면은 각 나라의 에, 산업화가 어느 정도, 어, 달성된 시기에 그 분배의 정도를 갖다가 비교를 한 것인데, 그 분, 분배 정도는 이 사각형에서 가운데 쫙 그은 대각선이 됐을 때 완전한 평등이고, 완전한 평등 분배고, 이 외곽으로 원이 넘어갈수록 불평등한 분배가 돼 있는 건데, 제일 여기 보면 불평등한 나라가 브라질이잖아요. 그리고 제일 그 원에서 내각의 원을 그린 나라가 코리아라고요. 한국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장만 빨리 간 게 아니고 또 많은 산업을 다 조그마한 나라가 다 한 것만 놀라운 것이 아니고, 분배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 성장기에부터 어 가장 잘 분배를 어 갖춰가면서 한 그런 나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 비밀이 무엇이냐라는 것이 이제 모두들이 우리에게 물어보는 그런 것이고, 어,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는 나름대로 미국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박사학위 논문을 썼는데, 어, 그, 그것이 결국은 이, 이 토지개혁에 의해서 소농의 제도가 한국에 그대로 남아 있으면서 다른 나라와 다른, 어, 결과를 낳는 조건이 됐다. 이런 것이 이제 제 논문의 이제 주제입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다른 기회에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그 결과를 보십시다. 보면 제가 최근, 최근에 읽은 그, 어, 김영순이라는 그 학자의 책을 보니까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복지 예산이 천구백구십 년에 지디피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에 지디피 십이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지 예산의 그 비중이 선진국에 비해서 많은 건 아니지만 짧은 시간 안에 엄청 많이 증가한 나라예요. 그러면 뭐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증가할 수 있었느냐라는 것이 이제 사회과학자들의 이제 항상 그 관심사인데, 어, 그래서 제, 대부분의 이제 학자들이, 어, 그 갖다 놓는 이제 그 방정식이 뭐냐면, 어, 어떤 계급적인, 어, 말하자면 계급적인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어, 사회복지가 늘어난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많이들 하는데, 실제로 한국의 그 국민들한테 서베이를 해보면, 여론조사를 해보면 아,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게 뭐냐면 복지를 더 늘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대답을 할 때 예, 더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하층민이 아니고 가장 많이 배우고 소득 수준이 높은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확대해야 된다는 대답이 많고, 어, 하층에 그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어, 당연히 그것이 복지 늘리는 것이 자기가 이득이 되니까 늘어야 된다라고 어, 대답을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어, 계급에 따라서 다르게 대답이 나오지 않고 다 뒤섞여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 하층민임에도 불구하고 아, 그 복지 예산 자꾸 늘리면 사람들 게을러져서 안 된다라고 대답하는 사람도 있고, 상층민임에도 불구하고 더 늘려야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것이 종잡을 수 없게 나오는 유일한 나라라는 겁니다. 특히 유럽의 나라들은 대개 계급에 따라 상층부 사람들은 세금이 늘어나니까 복지